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우리 셀레기.
이거 소재랑
피곤해?
벌써 팝업이야. 성수동에서.
여기는 성수동 폴리수엠의 팝업 매장입니다. 요즘 많은 인플루언서와 셀럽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폴리수엠 브랜드. 안녕하세요. 폴리수엠의 유승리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태민 차장. 오늘 행사 스텝입니다.
Complex Blended Man이라는 뜻의 접두어 폴리랑 저, 제가 엠마인데 저희 수빈이라는 친구랑 저랑 같이 하거든요. 수빈의 수, 엠마의 M을 담아서 폴리수엠입니다.
컨셉은 무엇인가요?
어, 저희가 very easygoing, very 폴리수엠이라는 여유 있는 핏이랑 그리고 편안한 모던한 느긋함, 여유로움 그것들의 지속 가능성을 탐구하는 그런 컬렉션입니다. 그래서 이번 전, 팝업은 전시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자님.
과장님이 아침부터, 아침부터 문자를 올 거냐 말 거냐.
이렇게 열심히 해요.
올 거냐 말 거냐.
<laughs> 사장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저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 명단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아, 많이 바빠 보이세요.
네, 지금 <laughs> 사람 많이 와주셔가지고.
대표님, 시작과 동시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이 바지 폴리수엠 아닌가요?
폴리수엠이에요. 이거 진짜 편해. 예뻐?
저희가 이런 피팅한 친구들 많이 촬영 같이 하거든요.
결국 구매까지 하는 유혜지 실장.
너무 예뻐요. 어, 무거워. 손이 너무 무겁네. 어, 나 되게 좀 뿌듯한 것도 많았어.
어떤 게?
우리가 론칭부터 같이 했잖아. 근데 이렇게 프레스분들이 관심도 있었다고 하니까 또 그게 되게 같이 이렇게 코웍으로 만들어낸 게 아닐까 하는 생각에 좀 뿌듯하더라고.
어, 오늘 우리 너무 고생했으니까 오겹살. 됐다! 셀렉! 셀렉이는 사 점 오 킬로그램인데 X small 사이즈 하네스를 이렇게 옆에 넉넉하게 늘려서 착용을 했습니다. 우리 셀렉이 new 하네스.
똥 싸고 쉬하고 기분이 좋아.
레이스 아일렛.
진짜 재밌는 행사했거든요. 근데 나이가 먹으니까 <laughs> 다리가 아프거든요.
어, 다리 난다.
나 즐긴다. 오늘은 유튜브 스튜디오 회식 날입니다.
물티슈를 세 개를 주심. 셀렉! 사람 구경?
와, 맛있겠다.
어, 안 간대, 윤경아. 안 갈 거야? 윈도우가 너무 최신이라
업무의 지장을 받게 생각.
어색한 윤경 이사님.
아, 진짜 진짜 어색해. 어떡하죠? 그 느낌이야. 갤럭시 쓰다가 아이폰 그 유아이라고 했나?
아이,
거기에 적응 못해서 다시 돌아갈 것 같아요. 어디?
갔다 올게. 오늘 첫 번째 면접 종료. 대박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런 날도 있잖아. 졸린 날. 특히 목요일 다 힘들 거라고 생각해. 아닌가?
사장 앞에서 할 말 다. 그치, 셀레가? 오늘은 금요일. 셀레기 금요일. 최고! 엄마랑 이번 내일 제니 콘서트 가지.
감사합니다 했어, 실장님한테. 언니가 쓰란 대로 다 쓰고 있어요.
사무실에서 엄청 유용하답니다.
김혜유짱. 아. 아, 현장을 잘 담아오겠습니다.
어,
찍는 중?
응.
설레?
떨려.
옛날 생각에?
어. 제니 콘서트에 입장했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민경 어때?
아니, 혼자 이렇게 만 오천 명 하는 거 멋있다.
괜찮으시다면 저를 위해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봐 줄 수 있어요?
여운 남아. 엄마를 기다리는 우리 셀렉이. 셀렉아, 누구야? 자기.